너희 들어오면 안 되겠니? 애들이 원거리를 잘 구사하다 보니까 가까이 올 생각을 안 하네? 와씨, 탄막 개수 봐봐. 자, 코쉬마리입니다. 코쉬마리는 영혼 획득량 증가. 약간 귀엽다. 약간 wizard 좋아하시는 분들은 캐티 wizard? 뭐 이런 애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만한 디자인이네. 아이호. 아종이죠. 어디가? 보스도 있나? 혹시 증표 주는 친구일 수도 있으니까. 그쵸, 보스 맞네요. 일단 상단에 체력바 나오면 보스야. 토별 증표도 주고. 아, 이런 식으로 증표를 모아가지고 영역 보스에 도전할 수 있나 보다. 금방 찾았네? 부리리도 아종이 생겼네요. 잡아야지 그러면. 부리리도 교배 많이 쓰는 친구잖아요. 아종이 생겼습니다. 음이리라고 그래가지고. 아, 그럼 아까 맵에 있던 그 음이리가 그 음이리가 맞네. 금강벌레. 예. 튼튼한 갑옷, 단단 갑옷. 예, 파트너 스킬 이름이 다르니까 아마 수치도 좀 더 얘가 더 좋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여기 있다. 음이리. 그냥 어둠 파편 준다 정도? 이거 이름이 갱도? 그럼 드라이지스가 여기 있나? 그런 맞는 것 같아요. 어디 있다. 표식 남겨두고 한번 들어가 봅시다. 아, 맞아. 모래 파밍하러 왔는데 깜빡했다. 이 친구 잡고 모래도 파밍하러 갈게요. 얘는 약간 똥띠하다? 약간 두꺼운데? 두꺼운 친구인데?
용속성이에요. 뭐야? 오, 너 어디서 이런 라인하르트 기술을. 고온 제일 싫어. 기절도 안 하는 것 같아 보이죠? 기절도 안 하고. 야, 드라이지스 용속성인데, 오, 상자도 괜찮은데? 상자도 제법 주네요. 여기 괜찮다. 상자 파밍용으로. 드라이지스가 58레벨. 셀레스티얼 안장이랑 같은 레벨이네요. 팔도감 한번 볼게요. 드라이지스. 크로마이트를 주네? 이지스 돌격을 사용했을 때 방패 지속시간이 증가한다. 그렇구만. 자, 이제 두 마리 남았습니다. 네, 두 마리. 새로운 팔들은 두 마리. 아종 빼고요. 하나는 레이드 보스일 테고, 하나는 탑보스 아닐까요? 이렇게 두 마리이지 않을까 싶어요. 아종일 수도 있고. 귀엽다. <laughs> 크리티컬만 맞추면은 뭐 울트라까지도 어느 정도 포행 보정을 받긴 하는데, 여긴 뭔데 쿠룰리스가 두 개나 있니? 핑토 아래 있나봐요? 그래토. 거점에 있는 동안 무기 제작대에서 일할 때 작업 효율이 향상된다. 오, 무기 제작대로 만들 만한 게 뭐 탄 만들 때 하나 좀 꺼내놓는다 정도?
근데 핑토를 굳이 저기 거점에 꺼내놓진 않잖아요. 이게 또 효율이 또 중요하겠네요. 일단은 파트너 스킬 이름이 또 다르기 때문에. 자, 천락의 탑 보스전. 어? 그렇구나. 쉽게 안 주네. 다크키드랑 베노고트랑 홀로페이스 토발 증표가 필요하대요. 증표. 이런. 찾았다. 그럼 홀로페이스, 다크키드, 하나가 아까 뭐였죠? 하나가 베노고트. 다 여기 아래에 있네. 오케이. 홀로페이스부터 잡고 오자. 약간 체육관 관장 깨기 전에 그 뭐야? 아, <laughs> 반지를 안 끼고 있었네. 그래도 뭐 증표는 줍니다. 네, 증표는 주고요. 그럼 이제 도전할 수 있겠죠.